예, 이번 작품은 어, 수완에 연계되어 있는 속민곡입니다. 워낙 유명한 작품이기도 하고 어, 시험에도 아주 많이 나왔던 작품이잖아요. 다들 잘 알고 계실 거라고 보고요. 어, 사민곡의 속편입니다. 사민곡이 독백체의 구성이었으면 속민곡은 다들 아시죠? 대화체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독특한 구성을 갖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화자가 지금 두 명이 등장해요. 어, 화자 거기 옆에 본문에도 써 있지만 갑녀와 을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갑녀, 을녀 이렇게 어, 이제 우리가 보통 어, 학교에서 이렇게 많이 공부들 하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선생님들도 다 이런 식으로 설명하시는데 이게 갑녀, 을녀가 정해진 게 아닙니다. 얘는 꼭 갑녀고 얘는 꼭 을녀 이런 의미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조적 화자 그리고 어, 메인 화자, 중심 화자. 중심 화자가 당연히 이제 중심 정서, 상황을 드러낼 거고요. 보조 화자는 중심 화자에게 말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주고 그리고 위로, 어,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어, 되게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 충고까지 해줍니다. 어, 그래서 보조 화자의 역할까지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어, 네, 뭐 고전 문학 그리고 사대문 문학이긴 하지만 한글이 많이 사용돼서 가독성은 상당히, 상당히 높은 편이야. 그리고 문학성도 뛰어나고 그래서 어, 이제 뛰어난 문학성을 갖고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수능에서도 중요하게 다뤄질 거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가보죠. 저기 가는 저각시 본 듯도 하구나. 그래서 저각시가 어, 오늘 우리가 이제 만날 중심화자, 메인 화자에 해당합니다. 이제 여기서는 어, 을녀에 해당하는 거고요. 저기 가는 저 어, 여인 본 듯도 한데 언제 본 적이 있었는데 천상 백옥경을 어찌하여 이별하고. 그러면 본 듯도 한겨이고에는 뭐가 들어가는 겁니까? 예, 일종의 과거가 들어가는 거예요. 과거와 비교하는 거죠. 과거 회상. 어, 예전에 본 적이 있었는데 오케이 됐죠? 천상 백옥경을 어찌하여 이별하고. 예, 천상 백옥경 다 아는 것처럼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에는 이제 이런 게 깔려 있는 거죠. 이원적 세계관. 님이 있는 곳은 어디가 되는 거, 아, 세계관. 그럼 님이 있는 곳은 어디가 되는 겁니까? 당연히 천상계가 되겠지. 그러면 님하고 헤어진 화자가 있는 곳은 어디가 되겠습니까? 지상계가 되겠죠. 그래서 천상계와 지상계의 일종의 거리가 설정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 거리를 좁히기 위해서 화자가 하는 노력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어찌하여 이별하고 해 다 저문 날 시간이죠. 누굴 보러 가시는가? 누굴 만나러 이렇게 가는 거야? 너 왜 임금님 혹은 님하고 헤어지고 도대체 너 누구 만나러 어디 가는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누구 만나러 가는 거야? 라고 하는 물음이라기보다는 너 도대체 왜 이러고 있는 거야? 라는 의미겠죠. 음, 어쨌든 Q가 던졌습니다. Q를 던졌기 때문에 Q에 대한 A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 문답식 구조입니다. Q, A. 그러니까 대화겠죠.
그런 이제 을녀가 이것에 대한 답을 하는 거예요. 어와 감탄사 영탄이죠. 너로구나 내 사설을 좀 들어보시오. 자, 자기의 my story를 말할 겁니다. 내 얼굴과 이 거, 거동이 님 괴암직 하겠느냐마는 끊고, 얼굴이라고 하는 거 우리 중세국어의 페이스가 아니잖아요. 이제 나의 뭐 형체, 예, 나의 모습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고, 나의 모습이 나, 나의 모습과 이 행동이 님에게 또는 님이 괴얌, 즉 괴암이라고 하는 건 기본형 괴다잖아요. 음, 괴다의 명사형입니다. 괴다는 사랑하다 아닙니까? 따라서 님에게 사랑받음직이라고 해석하거나 혹은 님이 사랑함직이라고 해석하거나 둘 중에 하나로 해석하시면 돼요. 어, 어떻게 해석해도 의미는 변함이 없습니다. 님에게 사랑받음직 하겠느냐마는 어쩐지 나를 보시고, 그래서 이제 어쩐지 나를 보시고 하고 이거 이거죠. 요거는 나의 예상이었어요. 내가 생각해도 나는 님에게 사랑받긴 좀 어려울 것 같아. 근데 요건 뭐예요? 현실. 음. 됐죠? 그러면 예상은 사랑받을 거라고 안 했는데, 생각하지 않았는데 어, 어느 날 님께서 나를 관심 있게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현실은 뜻밖의 현실이겠죠. 그래서 예상과 다르게 나를 보시고 너로구나 여기심으로, 너로구나, 요거는 인용입니다. 누구의 말을? 당연히 님의 말을 인용한 거죠. 님이 나를 뭐 한 거예요? 알아보신 거예요. 너로구나. 오, 어, 예를 들어서 을려면 어, 을려 너구나 라고 알아본 겁니다. 그러니 나도 님을 믿어. 어, 님의 그 마음을 믿고 군뜻 전혀 없이, 군뜻이라고 하는 건 여기서는 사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사심 없이 이래야 교태야 어지럽게 굴었던지 이래. 요건 체크하겠습니다. 음, 요게 다들 아시는 것처럼 요게 님 태도 변화 혹은 님의 어, 얼굴 변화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화자는 뭐라고 인식하냐면 이것 때문에 내가 님하고 헤어졌구나. 그래서 이별의 원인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죠? 나는 님께서 나를 사랑할 거란 생각을 못했는데 뜻밖에도 님이 나를 알아보시니까 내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전혀 다른 생각 없이 이래 교태 아양과 어, 어리광을 어지럽게도 굴었어요. 그랬더니 반겨하시는 낯빛이 옛날과 어찌 다르신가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님이 뭐가 바뀌었다? 태도가 바뀌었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님 태도의 원인은 내가 너무 오바를 했구나. 이렇게 보는 겁니다. 누워 생각해보고 이 일에 대해서 누워 생각해보고 일어나 앉아 헤아려 보니, 헤아려 본다는 얘기는 곰곰이 따져본다는 얘기입니다. 내 몸에 지은 죄가 산처럼 쌓였구나. 그래서 이제 지은 죄가 바로 어, 요거예요.
내가 죄가 많아서 그래. 근데 그 죄가 구체적으로 무슨 내용이냐? 내가 너무 오바를 해서 그래. 이런 의미입니다. 하늘을 원망하며 사람이라 허물할 수 있겠느냐? 당연한 거죠. 이게 설의법인데 다 누구 탓인 거예요? 자기 탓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주변을 원망할 수 없죠. 그러니까 하늘을 원망할 수도 없고 사람을 허물할 수도 없다. 이때 사람이라고 하는 건 남입니다. 타인. 서러워 풀어헤쳐 조물 생각해보니, 이제 해다는 생각하다는 거니까 서러워서 풀어헤쳐 생각해보니 다 뭐다? 조물주의 탓이로다. 이때 이제 조물주의 탓이라고 하는 건 특정한 대상을 탓하는 게 아니고 결국은 팔자 탓이다 혹은 운명 탓이다. 예. 라는 의미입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화자의 어조는 영탄이에요. 이 작품은 처음부터 끝까지 영탄이 쭉 깔려있는 작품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까지가 일단 어, 을려의 my story, 즉 을려의 하소연이고요. 을려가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이 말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오라는 말은 당연히 누가 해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갑녀가 해야죠. 그래서 갑녀가 을려에게 하는 말입니다. 그죠? 의도는 위로. 당연한 거잖아요. 헤어진 친구가 어, 자신의 처지를 한탄해요. 그럼 옆에서 너 잘 됐다고 막 박수 치진 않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어, 위로해야죠. 야, 그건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지 마. 그렇게 자책하지 마. 맺힌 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된 건데요. 이 부분 해석을 좀 어, 설명을 좀 하고 갑시다. 해석이 어려운 건 아니고요. 이 부분의 해석이 지금 두 가지가 됩니다. 음. 첫 번째는 요게 발화의 주, 주체, 발화자가 을려라고 보는 게 하나 있어요. 그러면 앞에서 야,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마 라고 얘기하니까 그걸 받은 을려가 맺힌 일이 있어서 그래 라고 어, 어, 말하는 거다 라고 보는 견해가 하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두 번째. 저는 두 번째도 두 번째가 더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일 번이 조금 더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두 번째는 이걸 발화자를 만약에 갑녀라고 설정을 하잖아요. 음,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그렇게 생각하지 마. 뭔가 맺힌 일이 있으셨겠지 또는 무슨 일이 있으셨겠지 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둘 다 어떻게 해석해도 아니 아니야 죄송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해석하면 요거는 진짜 위로의 의도를 갖고 있는 발화인 거죠.
그쵸? 어. 그리고 만약에 이제 발화자가 을녀라면 내가 가슴에 맺혀 있는 일이 있어서 그래 라고 하면서 그 다음에 그 맺힌 일에 대해서 얘기하는 지점이 나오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어. 근데 이제 제가 어, 요렇게 해석, 요렇게 밑에다 설명을 해 놓은 이유는 뭐냐면 일반적으로는 지금 일 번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놓은 거고요. 혹시 이 번으로 보기가 들어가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를 다 알고 계시면 돼요. 그 다음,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요거는 이론의 여지 없이 을녀의 발화입니다. 놈, 님을 모시고 있어서 님의 일을 내가 잘 아는데, 님의 상황을 잘 아는데, 자, 첫 번째 제가 세 표시했는데요. 일 번 물 같은 얼굴이 편하실 적이 도대체 몇 날이란 말인가? 요건 이제 님에 대한 뭡니까? 걱정. 우리 님 안 그래도 물 같은 몸이신데, 여기서 얼굴이라고 하는 건 페이스가 아니고 어, 몸, 신체를 의미하는 거니까 그럼 물 같은 몸이라는 얘기는 비유적 표현으로 약한 몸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님에 대한 걱정이고요. 다음 춘한 고열은 어떻게 지내시며, 춘한 고열이라고 하는 건 네, 봄의 추위와 여름의 무더위입니다. 는 어떻게 지내시며, 어, 두 번째. 그 다음 추일동천, 예, 추, 가을 추자죠. 그래서 가을과 겨울은 누가 도대체 모시는가. 그러니까 역시 가을 겨울을 어떻게 보내실까 걱정. 죽조반 조석매 옛날과 예, 예와 같이 잘 세시는가 드시는가. 죽조반이라고 하는 건 이제 식사 전에 먹는 죽을 말하는 거고요. 조석매라고 하는 건 조석은 아침 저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뇌는 밥입니다. 임금이 먹는 밥은 뇌라고 해요. 그래서 조석이라고 하는 게 이제 조식과 석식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식사는 잘 하실까? 그 다음에 마지막에 당연히 이제 요거 걱정해야죠. 잠자리 걱정. 기나긴 밤은 어찌 주무신단 말인가? 여기까지. 지금 어 제가 이제 여기다가 설명해 놨지만 님에 대한 걱정이에요. 근데 님에 대한 걱정을 매우 구체적으로 열거했죠. 이렇게 구체적으로 열거해야 님에 대한 걱정의 정서적 깊이가 심화가 되는 겁니다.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되죠? 음. 잘 지내겠지 뭐. 이런 건 걱정의 깊이가 깊지 않잖아요. 그런데 꼼꼼히 하나하나 하나 다 짚어가면서 잘 지내는지를 얘기하면 당연히 님에 대한 걱정의 크기가 심화가 되겠죠. 그 얘기인 겁니다. 님다의 소식을 아무려나 알자하니, 아 잠깐만요. 그러면 앞에서 이 지점 맺힌 일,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발화자라고 했을 때 맺힌 일은 구체적으로 뭐냐? 이 맺힌 일이 바로 뭐예요? 님에 대한 걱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넘어오죠. 님다의 소식을 아무려나 어떻게 해서든지 또는 아, 예, 어떻게 해서라도 알자고 하니 오늘도 거의 지났다. 내일이나 사람이 올까? 오늘도 거의 지났다는 건 오늘은 모른다는 거고, 내일이나 사람이 올까? 이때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소식을 전할 사람인데 소식을 전할 사람이 올 수 있단 말인가? 라는 어, 물음을 던진 거예요. 그럼 이건 이제 설의법이고요. 온다는 얘기일까요? 오지 않을 거란 얘기일까요? 당연히 오지 않을 거라고 해야죠. 그래서 회의적 태도. 만약에 오늘 지났는데 내일은 무조건 와 라고 하는 게 확정이 됐어요. 그러면 이 뒤에 회의적 태도가 나오는 게 아니고 확신의 태도가 들어가고 그리고 기대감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그러지 않, 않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런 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 둘 데가 없죠. 왜냐하면 오늘들 거의 다 지났고 내일은 사람이 오긴 좀 어려울 것 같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내 마음 둘 데가 없죠. 내 마음 둘 데 없다는 게 뭡니까? 방황이잖아요. 그 방황을 실제 행동으로 옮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잡고 밀고 어디에 올라갑니까? 높은 산에 올라가는 겁니다. 자, 제가 처음에 그랬죠? 어, 이게 지금 스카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누가 있냐면 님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자는 어디 있느냐? 지금 지상. 음, 여기 있는 거예요. 이렇게 화자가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화자와 님 사이에 뭐가 존재하는 겁니까? 정서적 거리가 존재하죠. 근데 이 정서적 거리를 화자 입장에서 뭐 하고 싶어요? 당연히 극복하고 싶죠. 그러니까 어디에 올라가느냐? 여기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 어디예요? 마운틴. 여기 올라가면 아무래도 지상보다 님과의 거리가 어떻게 됩니까? 가까워지죠. 그렇죠? 그러면 님을 뭐 할 수 있을까요? 볼 수 있겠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높은 매에 올라가는 건 어, 제가 여기 설명도 해놨는데 정서적 거리를 좁히기 위해 찾아간 곳입니다. 그러니까 정서적 거리를 좁히기 위해 찾아간 곳이니까 어, 곳인데 어떻게 해서 이제 정서적 거리를 좁히느냐? 물리적 거리를 좁혀서 되죠. 그래서 뭘 하고 싶어 한다? 정서적 거리를 좁히고 싶어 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됐죠? 이렇게. 그래서 소망의 연관이다. 물론 실언은 당연히 안 됩니다. 구름은 커니와 안개는 무슨입니까? 예, 다 아시는 것처럼 구름, 안개. 음. 갔는데 구름과 안개가 잔뜩 있습니다. 당연히 님이 안 보이겠죠? 그래서 장애물에 해당하는 거고요. 산천이 어둡거니 일월을 어찌 보며 지척을 모르는데 천리를 바라볼 수 있겠느냐? 여기까지. 음, 우선은 산천이 어둡다는 얘기는 뭐 때문에? 구름과 안개가 가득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 어, 산천이 어둡다는 건 현실인식입니다. 됐죠? 그러면 요거를 보기를 주고 의미를 물어볼 때 보기에 만약에 정치적인 의미와 관련된 게 들어와요. 그러면 이때 산천이 어둡다는 건 예, 부정적인 정치 현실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 일월을 어찌 보겠으며, 당연히 일월은 누구겠습니까? 님이겠죠. 다음 지척을 모르는데, 예, 매우 가까운 거리도 잘 안 보이는데, 왜 안 보이냐면 이것 때문에. 부정적 정치현실. 천리를 바라볼 수 있겠느냐? 천리는 누구와의 거리? 님과의 거리. 됐나요? 자, 이렇게 해서 실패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를 가느냐? 차라리 그럴 바에 물가에 가 백길이나 보자니. 어, 그럼 높은 매하고 물가는 같은 대응되는 어, 공간입니다. 바람이야 물결이야 어둥정하게 됐구나. 그래서 바람과 물결 똑같습니다. 음, 앞에 있는 구름과 안개와 같은 의미를 갖게 됩니다. 어수선하게 되었구나. 그러니 물가에 갔지만 바람과 물결 때문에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왜 보는 겁니다. 다음 사공은 어디 가고 빈배만 걸렸느니 강천에 혼자 서서 지는 해를 굽어보니 님다이 소식이 더욱 아득하구나. 예, 사공은 없고 빈배만 가득해요. 그러면 원래 저 배를 내가 타면 혹은 저 배를 통해 사람들이 올 것인데 누가 없으니까, 사공이 없으니까 내가 저 배를 탈 수도 없고 또는 어, 배를 타고 오는 사람도 없구나, 이렇게 가는 겁니다. 따라서 빈배라고 하는 건 화자의 예, 외로움 혹은 화자의 슬픔을 심화시켜주는 매개체. 그래서 지는 해를 굽어보니 님다의 소식이 더욱 아득하구나, 이렇게 가는 겁니다. 화자의 정서 한탄. 자, 처음에 어디 갔어요? 높은 매에 갔죠? 그 다음 어디 갔습니까? 물가에 갔죠? 자, 그 다음 이제 어디로 오느냐? 그 다음 문장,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어, 네. 아, 이게 지금 잘 안 나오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네. 그죠? 예, 죄송합니다. 사고, 어, 모첨 찬자리죠? 모첨. 모첨이라고 하는 게 초가집입니다. 그러면, 어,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처음에 높은 매에 갔습니다. 그 다음에 물가에 왔어요. 그 다음 어디 오는 겁니까? 모첨. 뭐 이동하고 있습니까? 공간 이동하고 있네요. 맞아요? 이렇게. 공간의 이동에 따른 시상전개 가능하겠죠? 그리고 공간 이동하면 시간도 같이 흘러가는 겁니다. 네, 초가집. 자기가 머무는 숙소입니다. 모첨 찬자리. 찬자리라고 하는 건 이제 감각인데요. 이거 화자의 외로운 처지를 드러냅니다. 촉각입니다. 어, 차가운 잠자리에 밤중에 돌아오니 시간. 반벽청등은 누굴 위해 밝혔겠는가? 반벽청등이라고 하는 건 들, 등불이고요. 등불은 당연히 누구를 위해 밝혔겠어요? 당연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 요겁니다.
오르며 내리며 헤매며 방황하니 적은 듯 넋지나 힘이 빠져서 풋잠을 잠깐 드니 정성이 지극해 꿈에서 님을 보니 하세요. 예, 꿈 보겠습니다. 네, 똑같습니다. 앞에 있는 높은 매, 묘와 그리고 물가 같은 거예요. 어, 세 개 모두 공통적으로 님과의 정서적 거리를 좁히고 싶어서 화자가 하는 겁니다. 산에 올라가도 안 돼, 물가에 가도 안 돼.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라도 꾸는 겁니까? 차라리 꿈이라도 꾸는 거예요. 그래서 만남에 대한 소망이 있다. 그러나 이것은 현실적 불가능성을 의미한다. 음. 됐죠? 그러니까 이 꿈을 꾸고 나면 화자의 슬픔과 외로움은 더 심화된다. 됩니까? 음, 오케이. 그러니까 만나고 싶어하는 소망을 강조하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어, 또 한편으로는 현실적 불가능성 때문에 슬픔을 심화시켜주는 의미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양가적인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옥 같은 얼굴이 반이나마 늙었구나. 자, 꿈에서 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님의 얼굴이 옥 같은 얼굴이 반이나마 늙었구나. 늙었구나. 마음에 먹은 말씀 실커장 사례자 하니. 그래서 마음에 먹은 말씀은 당연히 사랑이겠죠. 을 실컷 말씀드리려 하니 눈물이 이어 떨어지니 말인들 어찌하며 정을 못 다하여, 예, 자기의 마음을 못 전해 목조차 메이니. 그러니까 지금 눈물 나고 목도 메이고 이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 울면서 <laughs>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오련된 개성이, 예, 저런 거지 같은 개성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방정맞은 개성이 닭소리가, 예, 잠은 어찌 깨었단 말인가. 그러니까 지금 이제 꿈에서 님을 만나서 이제 말을 하려고 하는데 눈물도 떨어지죠. 그 다음에 목까지 메이죠. 그래서 이제 앞에서 말도 못하고 해서 이제 말을 하려고 하는 찰나에 갑자기 무슨 소리가 들린 거예요? 닭소리가 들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닭소리는 님과 곧 만나서 님에게 자신의 마음을 좀 얘기하려는 화자의 상황을 방해하는 소재가 되는 겁니다. 앞에 세모한 것들하고 같이 연결하시면 됩니다. 잠은 어찌 깨었단 말인가? 네, 한탄이죠? 되는 게 하나도 없네요. 결국은 님을 만나긴 했는데 자신의 마음을 전했습니까? 못 전했습니까? 못 전한 겁니다. 자, 계속 가죠. 어와 허사로다. 이 님이 어디 갔단 말이냐. 잠결에 일어난 자 창을 열고 바라보니 어여쁜 그림자는 날 쫓을 뿐이로구나. 어여쁜 그림자는 당연히 누구를 의미하겠어요? 화자의 분신을 의미하는 겁니다.
저 그림자 참 불쌍하구나 이런 얘기고요. 불쌍한 그림자가 날 쫓을 뿐이로구나. 차라리 쓰여디어 차라리 죽어서 낙월이나 되어서 님 계신 창 안에 번듯하게 비추겠다. 네, 이것 한번 보고 가죠. 차라리 여기서 이제 쓰여디어는 죽어서 없어져요. 죽어 없어져서 뭐가 되겠다? 떨어지는 달이나 되겠다는 거예요. 낙월이나 되어서 님 계신 창 안에 번듯하게 비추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화자의 뭐가 되는 겁니까? 일종의 의지에 해당하는 거예요. 음, 죽어서 보통 우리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죽어서 잊겠다 또는 죽어서 이 힘든 걸 끝내겠다 보통 이렇게 가는데 이 사람은 죽어서라도 님에게 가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하느냐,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죠. 죽음을 초월한 사랑. 그래서요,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요거 자체만으로는 의지적인 겁니다. 왜냐하면 죽음을 초월한 사랑이니까. 됐죠? 어. 다만 요 낙월이 마지막에 말할 뭐보다는 궂은비보다는 소극적인 거예요. 어, 그래서 낙월을 보통 소극적 사랑이라고 얘기하는 거지 원래 이 자체만으로는 다른 작품하고 다르게 매우 적극적인 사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죽어서라도 가는 거니까. 근데 물론 이제 죽어서라도 간다는 얘기는 현실적으로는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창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창을 안에 번듯하게 비추겠다는 게 뭐냐, 창문을 통해 내가 님을 뭐 하겠다? 바라보겠다는 거예요. 이건 님을 바라보겠다. 그리고 님에게 아, 내가 갈 수 없으니 빛이라도 닿게 하겠다. 그래서 님과의 정서적 거리를 좁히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이걸 이렇게 얘기하죠. 교감. 됐습니까? 음. 다만 여기 이제 제가 설명해 놨는데 요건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사랑이다 라고 합니다. 왜 수동적인 사랑이냐면 어, 일단 낙월은 님에게 직접 갈 수가 없죠. 그래서 간접적으로밖에 못 갑니다. 그 다음에 더 좀 그런 건 이건 님이 뭐 할 수 있어요? 언제든지 막을 수 있잖아요. 창문 닫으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맞죠? 어, 님에게 직접 안 가요. 그래서 이제 수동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반면에 이제 여기까지가 어, 을녀의 일종의 에, 다짐입니다. 그랬더니 갑녀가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 각시님, 을녀야, 달이야 커냐? 야, 달은 말고, 물론 뭐 달도 좋아 하지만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겠고요. 궂은비가 되는 게 어때? 라고 얘기합니다. 궂은비나 차라리 되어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 충고입니다. 이거 명령이에요. 높인 명령입니다. 그래서 명령을 통해서 충고하는데, 그러면 달, 그러니까 달보다 낙월이죠. 달보다 뭐가 더 낫기 때문에, 궂은비가 더 낫기 때문에 비가 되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걸 이게 뭐가 되느냐? 이것도 이제 화자의 분신인데 얘도 어, 얘는 아주 적극적이고, 죄송합니다. 음.
사랑. 이걸 의미합니다. 적극적이고 그다음에 능동적 사랑이에요. 왜냐하면 이거는 님을 내가 따라가면서 뭐 할 수 있어요? 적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달은 궤도가 있기 때문에 님에게 직접 못 갑니다. 그런데 비는 님에게 뭐 할 수 있어요? 빗방울로 하나하나 떨어질 수 있죠. 그러니까 적극적이고 능동적 사랑이다. 그러니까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뭐였냐면 어, 앞에서 한탄하면서 나 차라리 달이나 돼서 달일 빛이라도 님에게 보낼래 라고 얘기했더니 어, 감녀가 위로와 동시에 충고를 해주는 거야. 야, 그거 말고 차라리 직접적으로 님을 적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어, 됐죠. 이게 젖어든다는 의미 뭐 그렇게 표현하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더 적극적인 사랑을 충고하면서 마무리하는 작품이다. 아, 이렇게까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네, 이렇게 속민곡 마무리하겠습니다.